공섭입니다. 가도록 하죠. 아, 여러분 shift lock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삼 번 타워 타워 타오펠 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에?
설정에서 shift lock 켜기에 shift lock 켜기 이거 하면 된다고? 근데 shift lock이 이게 왜 하는 거예요? 이거 하면 shift로 하면은 아?
타워 그래도 괜찮.
아 shift로 하면 이게 딱딱딱 다른 데로 아닌가?
점프맵인데 키키키키키키키 그나마 낫네.
뭐 잘 모르겠는데?
키키 보통 타워 오브 헬 링크 주세요.
이거 왜 하는 거임? 이거 왜 하는 거임? 뭐 모르겠어. 일단 shift lock이 좋다고 하니까 해볼게요.
로블록스 만수르 놀이터 로벅스 이벤트. 사람 많으면
이제 어디 가야 함? 여긴가? <laughs> Shift lock이 아니었는 것 같은데? Shift lock 때문 맞아? 편한가? 나 잘 모르겠는데. 어? 여기에 닿이네? 아, 여기 닿이는구나. 오케이. 저기 닿으니까 조심해야 되겠어요. 삼십 분이라 다행이다. 삼십 분만 해서 다행이다. 삼십 분만 해서 다행이다. <laughs> 아니 저거 왜, 왜, 왜 죽는 거야 저거. 아! <laughs> 아, 잊지 말자. 이거 기억해야 돼. 링크요. 댓글 보시면 있습니다. 고정 댓글. 누구냐 안개. <laughs> 안개 누구냐. 이거 또 여기서 이러고 있네. 또 딴 서버 가야 되나? 아니 안 그래도 못하는데 안개까지 썼다고? <laughs> 아, 조금만 더 가지.
형 이음 계단 아래에 하얀색 트롤 아닌가?
조금만 더 가지. 아, 여기가 쉬운 모드야?
더 로벅스 이벤트.
세 배로 긴 모드예요? 아, 어차피 나는 <laughs> 이 층까지밖에 못 가는데 의미가 있을까? 아, 이게 더 어려운 거야? 어, 누구냐? 또 자객 누구였냐?
하드 같은데.
지금 찾아낸다. 흰색 문 가라고 하는 사람 누구냐? 하얀색 홀리베어.
그 문으로 돌아와.
이 녀석은, 이 녀석은 매니저가 무슨, 매니저가 자객이요? 어? 매니저가 자객이요? 하여튼 우리 방송은 매니저부터 문제야. 아무 일도 없었다. 야! 예, 구독이 많아졌습니다.
도 방송할 거죠.
감사해요, 구독하신 분들.
성로르.
이쪽으로 가야 돼. 근데 나 왜 저기 가, 가사, 가장자리로 가니까 안 되는 것 같아. 이월 이십삼일 미래에서 오셨어요?
그 키키키키키키키.
저번에도 얘기했지만, 아, 뭐 점프야.
아 근데 저 형님이라고.
<laughs> 야, 이것도 누가 샀어 이거.
우오오.
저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디스코드 해봤자 여러분 한 백 명, 이백 명 합니다.
방송의 재미를 위해 사드렸습니다.
그러면 내 방송 어?
저 형님이나 형으로 불러도 돼요.
실제 구독자들은 팔천 명 거의 가까이 되는데, 아야 이거 <laughs> 어떻게 올라가냐 이러면.
이크론즈 풍자권
아, 나 이쪽으로 갈래. 이쪽은 괜찮던데? 아니요, 형 말고 크리도님으로 불러주세요.
저 형님이나 형으로 불러도 돼요.
전 크리도님이 좋아요. 야, 이거 올라갈 수 있냐?
근데 디코가 카페보다 쉬운 건가?
아, 올라가기 어렵네. 뭐야, 왜 여기서도 점프해? 맨날 형이라 불러? <laughs> 원래, 원래 저는 예전에 크리도님이라 안 부르면 막 혼내고 그랬어.
형이라 불러서. 키키키키.
근데 지금은 그냥 약간 봐주고 있는 상황?
크리도님 매너지랑 친해요. 크리도님 아바타 멋있네 키읔.
근데 형이라 하고 좀 너무, 어, 버릇없게 하거나 무리하게 하면은 나중에, 나중에 좀 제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
범인은 뎁뎁. 자꾸 손으로 들어가네.
팔천 명 되자마자 바로 생방에서 이벤트 할 겁니다.
이거 나오나 추천할 때 마법사 시뮬레이터
팔천 명 되자마자 생방에서 이벤트 할 거예요. 혹시 제가 이벤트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시겠으면 구독자 칠천오백 명 감사합니다 라는 영상이 있거든요. 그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 영상에 보면 제가 어떤 식으로 이벤트 했는지 예, 제가 편집해서 올려놨어요.
나온다. 크리도님 머리 노랑색 왜 이렇게 갖고 싶지 너무 멋있네.
아니 왜 그런 짓을 했어? <laughs> 나는 일도 원하지 않았다고. <laughs> 왜 그런 거야 나한테.
크리도님 아가자 가자 가자 외치면 막
아, 우와, 도대체 이딴 시스템 왜, 왜 만든 거야? 난 영원히 타워 오브 헬은 안 될 거야. 난 영원히 영원히 타워 오브 헬은 못 깰 거야.
안녕하세요.
난 왜 게임을 못하는 거야?
십오 분.
난 왜 점프맵을 못해? 나도 점프맵 잘하고 싶다.
이아이아이아이아이아이 크리도
초딩들도 구독자 만 명이에요? 예, 저는 팔천 명입니다.
노점프 점프 멈췄다.
여러분, 여러분의 힘을 보여주세요. 구독자 만 명 원합니다. 어? 뭐야?
키키으 네 후원.
아, 무적도 했네? 오케이, 그럼 무적 됐으면 좀 할만하... <laughs> 난 영원히 이 맵을 못 깰 거야.
크리도님은 이
난 영원히 타워 오브 헬은 못 깰 거야. speedrun이 낫지. speedrun은 끝까지 할 수 있는데 타워 오브 헬은 한, 한 삼 년 걸리지 않을까?
크리도 형은 안녕 될것 같
<laughs> 아, 저는 싫어요. 저는 결혼을 안 합니다. <laughs> 저는 결혼을 안 합니다. 아니요, 혼자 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끔씩 혼자 살지 않기 때문에 가끔씩 힘들어요. 이거 왜 점프를 사가지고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. 누구냐 너. 누가 누가 이거 점프 사가지고. 아, 진짜. 가릴게요. 아, 왜 싸우고 있어 여기서. 여러분, 게임은 게임일 뿐 즐겨주시기 <laughs> 바랍니다.
끄시는데
제발 싸우지 마세요.
패드립을 하고 있는데
내 방송에서. 왜 싸우는 거야? 점프 때문에 이거 올라가지 못하겠어.
무한뛰기 샀다고 용
점프 때문에 위로 못 올라가지 못하겠어. 진짜 이름은요, 비밀이에요. <laughs> 묻지 마세요. 아이, 저거 어떻게 올라가? 드디어 드디어 점프가 없어졌다. 예. 십팔 렙에 구구가 피존되고 아마 삼십일 회쯤에 피존투 될 거야.
삼십이에요.
지구 멸망 일 분 전이면 그냥 방송해야지 뭐.
쳐놓는다. 이응호 둘 네.
방송으로 유튜브에 지구 멸망 컨텐츠. 여러분, 팔천 명의 구독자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. 지구는 오늘부로 멸망합니다.
키키키키키
있겠지. <laughs> 지구가 멸망하는 걸 실시간으로 볼 사람이 있겠지.
겠죠. 유튜브에 목숨
내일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.
형 타보고 싶으면 나 친추해.
누가 얘기했더라? 스피노자였나? 크크로 빙퐁. 난 이걸 못 깨. <laughs> 아, 난 언제쯤 점프맵을 잘할 수 있을까?
키키키 실력 키키키 불쌍하다 진짜.